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베테랑 외부 영입보다 내부 육성에 무게를 두고 이천이십육 년 스프링캠프에 돌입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선수단이 이십오일 저녁 김해국제공항을 통해 대만 타이난으로 출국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스프링캠프는 삼월 오일까지 이어지며 일 차 캠프는 대만 타이난, 이 차 캠프는 일본 미야자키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캠프에는 투수 스무 명, 포수 다섯 명, 내야수 아홉 명, 외야수 일곱 명 등 총 마흔한 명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 비중이 크게 늘어 세대 교체에 대한 구단의 의지가 드러납니다. 지난 시즌 전반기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가을야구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구단은 풀타임을 소화하며 경험을 쌓은 젊은 선수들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겨울 자유계약 시장 최대어로 꼽히는 손아섭 선수에게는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손아섭 선수는 KBO 리그를 대표하는 타자로 이천칠 년 롯데에서 데뷔한 이후 십사 년 연속 백 안타를 기록하며 지난해까지 통산 이천육백십팔 안타로 KBO 통산 최다 안타 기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야구계에서는 베테랑 지명타자에게 주어지는 보상금 부담이 적지 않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롯데 구단 역시 내부 전력에 대한 확신을 바탕으로 손아섭 선수 영입은 검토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롯데 구단 관계자는 현재 팀 구성상 손아섭 선수 영입 계획은 없다며 별도의 대화를 진행한 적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롯데 자이언츠는 자유계약 선수, 즉 에프에이 영입을 한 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신인 육성과 세대 교체를 강조하는 최근 KBO 리그의 흐름과 궤를 같이하는 결정입니다. 이번 스프링 캠프 명단에는 신인 선수 단 한 명, 박정민, 이십삼, 만 이름을 올렸습니다. 다른 구단들이 보통 신인 두 명 이상을 합류시키는 것과 달리 롯데는 대졸 투수 한 명에게만 기회를 줬습니다. 롯데 구단은 일 군에서 곧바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중심으로 선수를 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올해 일 군 무대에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젊은 선수들을 다수 포함시켜 선택과 집중 전략을 택했습니다. 롯데 구단 관계자는 프로에 입단한 선수라 해도 아직 보여준 것이 없다면 기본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며 특히 고졸 신인들은 신체적으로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성장할 기회를 주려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박정민 선수는 당장 전력 보강용이라기보다는 준비가 잘된 투수로 평가받아 이번 캠프에 합류했다며 훈련을 통해 성장 가능성을 면밀히 지켜볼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새 얼굴, 박정민 선수, 매송중과 장충고, 한일장 신대를 거친 우완 투수로 이천이십육 KBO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전체 십사 순위에 롯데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최고 시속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빠른 직구와 완성도 높은 체인지업을 앞세워 올해 신인 투수 중 가장 즉시 전력감에 가깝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풍철 롯데 스카우트 팀장은 박정민 선수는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나며 좌타자와 우타자를 가리지 않고 공격적인 피칭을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체인지업의 궤적이 직구와 유사해 타자들이 대응하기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시즌을 앞두고 불펜진 악재를 잇따라 맞고 있습니다. 핵심 투수들이 부상과 개인사 문제로 훈련에 차질을 빚으면서 시즌 초반 전력 운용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불펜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마무리 투수 김원중과 세선맨 최준용이 나란히 부상으로 대만 타이난에서 열리는 일 차 스프링 캠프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김원중은 최근 교통사고로 늑골 미세 골절상을 입었고 최준용은 훈련 중 늑골 염좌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부상 정도는 심하지 않아 이르면 캠프 도중 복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롯데 구단 관계자는 두 선수 모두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다라며 팀에 꼭 필요한 전력인 만큼 서두르지 않고 몸 상태를 충분히 점검한 뒤 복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새로 합류한 불펜 자원 정철원이 사생활 논란에 휩싸이면서 롯데 불펜진 전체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정철원은 이천이십이 년 신인왕 출신으로 지난해 두산에서 롯데로 이적해 칠십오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사를 기록하며 필승조로 활약했습니다. 롯데는 지난해에도 주요 선수의 개인사 이슈로 어려움을 겪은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김태형 감독이 올해는 달라질 것이라며 각오를 다졌지만 캠프 초반부터 연이은 악재가 겹치며 불안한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는 두 부상 선수가 조기에 복귀할 수 있도록 관리에 집중하는 한편 불펜 공백을 메우기 위한 대체 자원 점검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젊은 신인과 주축 투수들의 복귀 준비가 동시에 진행 중인 롯데 자이언츠. 이번 스프링 캠프가 시즌 초반 전력 구상의 중요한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올해는 젊은 피들의 시즌이다. 다들 부상 없이 끝까지 파이팅! 박정민 선수 체인지업 진짜 기대됩니다. 루키지만 뭔가 느낌이 좋아요. 김원중, 최준용 선수 모두 건강하게 돌아오길. 팀에 꼭 필요한 선수들이니까요. 손아섭 영입 안 해도 괜찮아요. 이제는 우리 선수들로 새 시대를 만들어야죠. 캠프 명단 보니까 진짜 팀이 젊어졌네. 이번엔 가을야구 갑시다.
대만 캠프에서 폼 잘 끌어올리고 미야자키에서도 완벽하게 마무리하길. 롯데의 변화가 느껴져요. 육성 중심이라니 너무 좋습니다. 꾸준한 발전 기대해요. 박정민 최고 백오십이 킬로미터라니? 신인 맞나요? 올 시즌 꼭 일 군에서 보고 싶어요. 손아섭 선수도 존경하지만 지금은 롯데의 새로운 세대에게 박수를. 페이보다 내부 자원 믿는 선택, 쉽지 않았을 텐데 멋지다 롯데. 젊은 선수들이 많아서 그런가 캠프 사진만 봐도 에너지가 다르다. 박정민 체인지업이 그렇게 좋다던데. 실전에서 볼 생각하니 설렌다. 부상 선수들 얼른 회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해주세요. 감독님 판단이 정확하네요. 경험보다 잠재력에 투자하는 모습 좋습니다. 올해는 진짜 기대돼요. 뭔가 예전이랑 다른 느낌이야. 팀 분위기 좋아 보임. 대만 음식도 맛있게 먹고 체력 잘 챙겨요. 시즌 때 힘내야죠. 새로운 롯데, 젊은 롯데, 뜨거운 롯데. 올해는 다를 거야. 박정민 선수 인터뷰 한번 보고 싶네요. 실력도 멘탈도 탄탄할 듯. 김원중 선수 교통사고 소식 듣고 놀랐는데 다행이에요. 빨리 회복하길. 팬들은 언제나 믿고 기다립니다. 롯데 자이언츠 파이팅!